마크가
마크가 도시락 보냈어?
도시락 보냈는데 나는 진짜 걔가 보낸다고도 말을 안 했거든.
오. <laughs>
근데 마크가 그냥 몰래 보냈더라고. 그 이제 제작진 분들이랑 다 같이 먹으라고 완전 다 돌린 거야.
오. 어. 어.
그래가지고 나는 거기서 또 으깨가 으쓱으쓱해가지고 또. 근데 재현이 형도 뭐 보내주려고 했었는데 형이 이미 다 커피나 뭐 이런 거 보냈었어가지고.
오, 아. 어. 아.
그리고 도영이 형이 <laughs> 그 자신의 카드를 이렇게 증정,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맡겼더라고요, 그날 하루를.
음. 카드 줬어? 오.
근데 제가 미안해가지고 사실 뭐 너 먹고 싶은 거 먹어라 이렇게 해서 카드를 이렇게 줬었는데 제가 그러니까 그냥 커피만 먹었어.
그러면 어. 음. 얼마 썼어? 그래서? 아.
커피만 먹었어. 많은 이제 멤버 형 동생들의 응원이 있었기 때문에 무사히 마치지 않았나. 앞으로도 하루하루 발전해 나가는 나날이 성장해 나가는 그런 MC, M to the C, M to the C 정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그쵸.
내가 정우 그거 도시락 사줬었거든? 그 음악 중심 때문에.
오,
그래서 그거의 썰을 풀어보자면요. 네, 사실 딱 그걸 보내고 정우가 전화가 온 거예요. 근데 전화를 처음에 못 받았어요. 내가 막 팬싸였나 아무튼 하고 있었어요. 그리고 <laughs> 나서 제가 다시 전화했는데 그땐 또 시간을 보니까 음중 생방 때여가지고 또 못 봤어. 걔가 오히려 또 못 받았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연습 때인가? 그때 결국에 다시 이게 전화를 하게 돼서 막 정우가 진짜 고맙다 막, 네, 그랬고 막 또 톡으로도 막 왔더라고요.
만났을 때?
그래서 톡이 막 마크 형 정말 잘 먹었습니다 막 일부러 약간 그런 컨셉으로 막 보내는데 너무 약간 귀여웠습니다.
그렇구나.
알잖아요.
와, 마크. 이거는 진짜 자랑해야죠. 와, 이거 지금 이게 보시면은 마크가 선물해준 돼지갈비찜? 네, 소갈비찜인데 이거 저는 솔직히 마크한테 뭐 해달라고 한 적이 없거든요. <laughs> 근데 난 이런 게 오히려 더 감동인 것 같아. 와, 멋있다. 마크야, 진짜 내가 이거 진짜 잘 먹을게. 너무 고맙고. 와, 고급진 이런 도시락을 제가 받아본 적이 사실 거의 없는데, 그리고 도영이 형도 커피를 사줬는데 정말 멤버들이 많이 축하해주고 챙겨줘서 너무 감동을 먹었고요. 도영이 형이 뭐 맛있는 거 먹으라고 카드도 자기 카드를 이렇게 선뜻 이렇게 내어주는 것도 쉽지 않은데, 그래서 도영이 형한테도 너무 고맙고, 이거를 처음 하게 된다는 걸 들었을 때도 멤버들도 많이 사실 야 정말 축하한다 막 이러면서 정말 찐으로 축하해줬었거든요. 근데